컨트롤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 씨발. <laughs> 당근 가져와, 당근 가져와.
흐! 나 좋아하니 당근.
오! <laughs> 나이스!
시프트 당근.
그래, 가져와, 가져와. 아니, 병신아. 그렇지. 아이, 오, 아이, 가만히 있 뭐해.
어, 당근이 없네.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 뒤에?
맞는 거 같은데? 맞구만.
그러네.
그 지니어스 간쿠. 어? 무겐노 굴레. 쟤 어떻게 올라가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지렸다.
오, 나이스.
어, 아, 아. 하나, 삼김! 어?
어.
가자, 너가 잡아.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로켓 태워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